자, 여러분 이거 하나만 얘기할게요. 잘 따라와요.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시편 말씀 사십이 편부터 사십구 편까지는 고라 자손의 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들은 그들의 의사와 관계없이 반역자의 자손이라는 수식어가 늘 따라다녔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그런 그들의 시편 기자로서 성경에 기록되는 영광을 누리게 합니다. 사십이 편 초반에 보면 그들도 낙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러나 그들이 주님을 갈망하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그들의 영을 깨우셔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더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고 오늘 사십칠 편 말씀에 이르러서는 마치 다시 오실 예수님을 표현하는 듯한 예언적인 선포를 하게 이르게 됩니다. 그들의 무너져 있던 내면의 영이 회복될 때 그들의 창조 목적이 회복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신 것이죠. 코로나 때문이든 자신의 죄 때문이든 상황과 환경 때문이든 영이 지치고 낭망되신 분이 계신가요? 날 때부터 저주받은 것 같던 고라의 자손들도 주님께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그들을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셔서 놀라운 예배자로 사용하셨습니다. 여러분, 은혜의 때에 주님을 찾으세요. 주님께 부르짖으세요. 지금은 넘어지실 때가 아니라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. 주님을 찾을 때 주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영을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실 줄 확신합니다.